초이, 초이야. 안녕하세요. 콩이님, 우짜님 감사합니다. 루이, 아니 초이 똥꼬집 잠깐 보여주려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 말티즈 똥꼬집 혼자 보기 아까워서 저 십 분째 저러고 있어요 지금. 네, 일하세요. 감사합니다. 초이야, 초이, 초이야, 빨리 와. 초이. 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. <laughs> 초이, 루이, 가자. 시로님, 말티즈 똥꼬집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루이는 지금 여기 있고요. <clears throat> 제 조금 저기 있어요. 초이가 과연 건너올까요? 초이, 초이. 저쪽 초이가 있는 쪽에는 거의, 어머, 제프! <laughs> 반갑습니다.
아니, 초이가 똥꼬집이 좀 있거든요. 말티즈 그 특유의 똥꼬집. 혼자 보기 아까우니까 같이. 지금 제가 못 건너오는 게 아니고 그냥 건너오기 싫은 거예요, 지금. <laughs> 그래서 초이가 있는 쪽에 저쪽은 길이 중간에 이렇게 끊겨 있어요. 이렇게 끊겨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의 안 다니고요. 저희, 제가 서 있는 이쪽은 이제 길이 연결이 돼 있거든요. 산책로가 요렇게. 어, 미나님, 루이 그만해. 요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. 저 안 건너고 계속 저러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저쪽 끝으로 가면은 돌다리가 또 있거든요. 그쪽으로 가볼게요. 제가 어떻게 하는가 한번 봐보세요. 저 똥꼬집 저거 진짜. 아, 말티즈 진짜 똥꼬집 대단해요, 진짜. 소희 엄마 간다. 저 끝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소희 안 건너오죠? 아, 저 진짜. 소희 엄마 간다. 소희 빨리 와야지. 얘들이 여기를 거의, 아, <laughs> 레영님, 저 똥꼬집 저 안 오죠? 아마 저 반대쪽으로. 얘들이 길을 다 알거든요. 또 오래 해가지고 다닌 길이어가지고. 루이, 잠깐 루이 좀 보여주자. 루이, 아이 착해. 세사고. 안녕하세요. 응?
저거는 저리 가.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우, 저 똥꼬집 저거 진짜. 저 오죠? 따라오죠? 아니, 저기 길만 건너면 되는데, 돌다리만 건너면 되는데, 얘들이 반대쪽에 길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쪽으로 오는 거예요, 지금 저 따라서. 저 봐, 저 혼자서 놀고 있다, 저 똥꼬집 저거. 안 따, 그러니까 지금 반대쪽에서 따라오잖아, 셰프님. 저쪽에 길이 있는 걸 알거든요, 쟤들이. 하도 오래 다니니까. 야, 너는 또 갑자기 뭐하냐? 얘 또 지렁이 봤는데? 아이고, 난리가 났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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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나. 아이고.
됐나? 다 했어 이제? 응, 그럼 가. 누나 어디 있는가 보고. 초이! <coughs> 목소리. 초이야! 따라오죠, 반대쪽에서 지금. 아우, 저거 진짜. 할 짓 다 하면서 온다, 저거. 너 또 지렁이 있냐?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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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꼬집 저거. 아우, 저 똥꼬집 저거. 네, 골딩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햇빛 좀 없다. 제니세리님. 루이야, 우리끼리 가버리자. 저 보세요. 당황도 안 하잖아요, 쟤는. 엄마가 가도. 어차피 저기서 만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쟤들은. 아우, 지 하고 싶, <clears throat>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네. 루이나 보여주자. 루이 빨리 와. 누나야 안 온대. 가자. 누나야 저쪽 가서 기다릴까 우리? 알았어. 빨리 가서 기다리자. 빨리 가자. 아이, 잘 가네. 가자. 빨리 가자. 어, 햇빛이다. 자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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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누나 뭐 하나 잠깐 보고. 초이. <laughs> 루이 씨 웃기네. 자유영혼이에요. 자유영혼 쟤는. 초이야.
네. 빨리 와, 빨리 와. 아, 더워. 빨리 그늘 쪽으로 가자. 루이야, 빨리 가자. 더워 죽겠다, 엄마도. 다 왔다, 이제. 빨리 가자. 아, 더워. 누나가 이쪽에 햇빛이라고 안 왔나? 그치? 햇빛이라 안 왔나 보다. 어, 더워. 어, 더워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어, 어, 더워. 어, 더워. 어, 어, 더워. 자, 이제 가자. 누나한테 가자. 가자. 어, 더워. 빨리 가자. 닭도 울고. 뭐. 누나 어딨나 보자. 아, 저 아직도 저기 있네. 초이야! 초이 빨리 와. 옳지? 빨리. 초이 이리 와, 이제. 아이고. <laughs> 이제 와, 이제. <laughs> 초이야. 초이야, 이제 건너와. 옳지? 옳지? <laughs> 안 올 거야? 루이야, 가자, 이제. 가자, 저쪽으로 가자. 이쪽 더워서 못 가겠다. 가자. 루이 가자. 옳지? 가자. 루이 어딨어? 가자. 누나, 옳지? 가자.
옳지.
가자.
잘했어요.
가자.
잘했어요.
가자. 그렇지.
어서 와봐요.
할아버지 오라는데.
이리 와봐.
루야. 루야 할아버지 오라는데?
아, 이리 와.
어.
<laughs> 뭘 귀염대, 뭘.
<laughs>
오나.
자, 이제 가자. 끝. 가자.
이, 이거는 몇 년 산 됐습니까?
<laughs> 몇 년 살? 여섯 살이에요.
아, 요거는.
예, 얘는 여섯 살, 얘는 열 살.
아, 얘가 더 많네.
네, 열 살이에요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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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끝. 초이는 끝까지 건너오지 않는 걸로. 끝. 바쁜 아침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